네?
내가 말했잖아.
뭐가 말했어?
이진이 어디 갔어?
응?
응. 응?
아빠, 아버지 할머니가 자꾸 가려고 그래.
응?
걔도 여기 어딨지, 이진아? 응?
응?
가셔야지. 응? 이진이도 가고.
음. 이진아.
하부리가 자꾸 가려고 해.
갔다가 또 주말이면 언제야? 이진이 어린이집 안 갈 때가 주말이지. 응? 응? 아니야.
이진이가 또 서울로 놀러 와.
주말에는 이 어린이집 안 가는 거야.
응?
주말에. 주말.
응. 이진이가 서울로 놀러 와.
이주, 이두.
아빠도 데려갈래.
응?
응?
아빠도 데려다 주려고.
뭐라고?
응. 이따가.
아니야, 내가 데려다 줄 거야.
그래?
한번 가.
응? 아직 조금 있어야 돼.
어, 더 있어야 돼. 아직 기차 시간.
응.
좀 더 놀아.
어.
9시에 가면 돼.
이진이가 저기 데려다 주려고? 엘리베이터 앞에? 어.
응?
응?
좀 더 놀아.
<laughs>
엉덩이 춤췄어? 응?
놀러 밥 먹지, 밥 먹.
하나로 마트에 가서 너 아까 쳤지?
괜찮아.
응?
이진아, 마트에서 왜 이렇게 까불까불해? 너 그리고 그 쟤 잃어버리려고 왜 이렇게 뛰어다녀?
하나로 마트에 가서도 아까 엉덩이 춤췄지? 응?
빠빠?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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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됐죠? 바이바이. 바이바이.
올라고 하는 것 같은데.
뭐 이렇게 올라고 그러는데 자꾸.
안 돼?
아, 이진이 안녕.
예, 갔다가 안녕,
안녕.
어, 안녕.
안녕. 음, 음. <laughs>